독서습관 이 시기를 놓치면 습관 잡기 어렵습니다. 저학년일 때 독서습관 잡기 골든타임을 놓치면 나중에 고생합니다. 나중에 고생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집에서 독서습관 잡을 때 알면 좋은 생활 속 습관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심심하게 만들기입니다. 독서는 스스로 읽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초등학교 이후 중학교 들어가서는 아이들에게 더 독서를 권유하기란 쉽지 않습니다. 스스로 책을 집어 읽고 홀로 생각하고 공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안 그래도 책 읽기 싫어하는 아이들인데 집에서 책보다 재밌는 티비 게임이 널려 있다면 책을 선택할 수 없겠죠. 어렵겠지만 집에 있을 때 심심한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. 두 번째, 읽어주기와 스스로 읽기를 병행하는 것입니다. 저학년들은 혼자 읽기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글을 읽는 것도 앉아있는 것도 고역인데 처음부터 혼자 읽기란 쉽지 않습니다. 그럴 때 부모님이 읽어주기와 스스로 읽기를 병행하면 처음에는 힘들지만 나중에 혼자서도 잘 읽는 아이로 변화될 것입니다. 세 번째, 자리에 앉아 있게 하기입니다. 저학년들은 오래 앉는 것 자체가 고역입니다. 책을 읽으라고 하면 화장실 가고 싶다고 하고 물 먹고 싶다고 합니다. 그 행동을 받아주면서 또 책 읽는 자리에 오게끔 합니다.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. 장기전으로 생각하고 인내하며 독서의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이 방법으로 집에서도 지도해보세요. 독서습관 잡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세요.